인천 중구자원봉사센터가 동인천동 주민센터에서 쌀뜨물 발효액 만들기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인천광역시 JSD 일자리 지원본부에서는 기업에서 필요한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단기 직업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가 추석 연휴 기간 귀성 귀경을 위해 차량 점검 요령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인천 중구 자원봉사센터가 매주 월요일 쌀뜨물 발효액 만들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8일부터 매주 월요일마다 중구 주민센터 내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쌀뜨물 발효액을 만들어 사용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쌀뜨물이 그냥 버리면 공기 오염시키는 거잖아요. 그래갖고 그거를 오염시키지 않기 위해서 발효를 시켜서 우리가 생활에 사용을 하는 거예요.
페트병에 쌀뜨물을 받아 매주 월요일 주민센터 내 자원봉사센터 창구를 방문하면 쌀뜨물 발효액을 손쉽게 만드는 방법과 실생활에 사용하는 방법을 자원봉사 상담가를 통해 자세히 배울 수 있습니다. 쌀뜨물과 설탕, 천일염, 유용 미생물군을 사용해 만든 쌀뜨물 발효액은 생활공간도 청결하게 하고 설거지를 할 때 세제와 함께 사용하면 기름때도 잘 빠지고 수질오염도 막을 수 있습니다.
설거지 세제 있잖아요. 그거를 반만 하고 요거 반하고 섞어서 그걸로 설거지를 하면 좋아요.
예를 들어 가초에 있잖아요. 100분의 1 정도 물 해가지고 그것도 뿌려주면 굉장히 윤기가 있고 참 좋아요.
쌀뜨물 발효액 만들기 프로그램을 통해 시민들은 환경과 건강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 지역 기업의 특성과 여건에 부합하는 직무 역량 교육을 실시하고 기업의 필요 인재를 양성해 사회 진출을 위한 사전 준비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단기 직업교육. 인천광역시 JSD 일자리 지원본부는 경리사무원 양성과정과 무역사무원 양성과정, 인사사무원 양성과정 등 3개 과정을 개설해 150명의 수강생들에게 직무 역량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인천 지역에 있는 공단의 중소기업의 인력 수급을 보장하기 위해서 인천 지역 청년들한테 직무교육을 향상시키고 취업시켜주고 고용률을 향상시켜주기 위한 그런 교육입니다.
인천의 거주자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는 단기 직업교육은 교육을 수료하면 개별 상담을 통해 일자리를 알선하고 지속적인 취업 지원과 함께 직장 적응을 위한 사후 관리를 받게 됩니다.
인천광역시 JST 일자리 지원본부는 지속적인 직업능력 개발을 통해 취업 기회를 확대하고 산업 현장에 필요한 기술 교육을 계속 해나갈 방침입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고향 가는 길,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에서 타이어 공기압이 기준보다 낮을 경우 많은 열이 발생해 타이어 파손 위험이 커집니다. 그래서 출발 전에 타이어 마모 상태와 공기압 점검을 받고 예비 타이어 상태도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또 냉각수와 각종 오일류 등도 점검해 이상이 있을 경우 가까운 정비소에 들러 반드시 수리해야 합니다.
장거리를 가시기 전에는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게 타이어 압력, 다음에 엔진 오일 상태, 그 다음에 배터리 상태, 거기에 더불어 발전기 상태까지 확인을 해 주셔야 안전한 귀갓길이 될 수 있겠습니다.
명절 연휴 기간에는 가족 단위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아 교통사고당 사상자 수가 평상시보다 26%나 많은 만큼 전 좌석 안전띠 착용은 물론 음주 숙취가 남아있다면 절대 운전대를 잡아서도 안 됩니다. 추석 연휴 기간 안전하고 편안한 귀성 귀경길을 위해 다양한 차량 안전점검 서비스를 활용하는 등 안전운전에 각별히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2014 인천 아시안게임 성공을 기원하기 위해 오는 9월 14일 월미도 문화의 거리 음악분수 광장에서 OBS 한마음 노래자랑을 개최합니다. 인천 중구청은 지난 7월 6일부터 오는 10월 19일까지 주말 동안 월미도 문화의 거리 내 학무대에서 클래식과 국악, 락 콘서트 등 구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공연을 개최합니다. 중구보건소에서는 알레르기 질환 예방과 관리에 대해 인하대병원 환경보건센터 전문 의료진을 모시고 주민 건강 강좌를 운영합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알레르기 원인 물질을 알아보고 폐 기능을 살펴볼 수 있는 검사도 함께 진행됩니다. 인천환경공단은 8월 25일부터 오는 10월 5일까지 인천 시민과 학생을 대상으로 제7회 맑고 푸른 환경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인천 지역의 하늘, 땅, 바다 등을 소재로 한 자연환경과 환경오염을 비롯해 인천 아시아게임의 친환경적인 모습을 잘 표현한 주제와 관련해 1인당 3점까지 응모 가능합니다. 인천 중구청에서 중구 지역을 소재로 한 아름다운 사진을 찾는 제2회 중구 홍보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천 중구청 홍보체육진흥실 홍보영상팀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2014 인천 아시아경기대회가 평화의 숨결, 아시아의 미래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오는 9월 19일부터 16일간 인천광역시 전역에서 개최됩니다. 수영, 양궁, 육상 등 총 36종목의 경기가 펼쳐집니다.